너네 무슨 얘기해? 어? 아무것도 아니야. 넌 신경 쓰지 마. 응. 아, 알겠어. 아이씨, 뭐야. 샤샤! 샤샤, 너 교무실 좀 오렴? 어, 네. 선생님, 부르셨어요? 그래, 왔니? 보니 네가 놀다 화분이 깨트렸던데. 화분에 깨트렸으니 교실 청소는 샤샤가 해라. 네, 네. 아, 진짜! 쌤은 릴리가 화분 깨트렸을 때는 안 혼내고 내가 깨트렸을 때는 혼내고 진짜 릴리 질투난다. 으, 진짜. 샤샤야, 착한 네가 참아. 띵동냉농 띵동냉농. 종이 치고 학교가 끝난 후. 애들아, 잘 가. 어, 너도 잘 가. 어, 잘 가. 뭐지? 샤샤가 화낸 것 같은 기분? 응? 뭐지? 샤샤가 화낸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릴리의 집. 근데 샤샤가 날 싫어하는 느낌이. 에이, 설마, 아니겠지. 오늘은 여기까지. 3편 기대해주세요. 안녕!